자, 오늘도 새로운 한날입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면 이 반복되는 일들이 새로운 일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좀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 만나는 사람들, 또 매일 똑같은 일들을 하지만 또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면 또 새로운 일들, 새로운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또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좀 우선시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 부분에는 이 기도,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가 나오고, 또 뒷부분에는 교회에서 남자와 여자들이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 여기서 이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하면서 이 첫째라고 하는 이 단어는 우선순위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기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가. 그래서 기도의 종류가 네 가지가 나오죠. 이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가 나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주로 이제 한 가지 것들만 주로 할 때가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의 질이라 그럴까요? 우리의 폭을 넓혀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간구입니다. 이 간구는 우리가 간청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거는 중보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것, 또 구해야 될 것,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간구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라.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모든 것들이 이제 기도가 되고요. 도고, 이게 이제 중보 기도죠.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대제사장이 되어서 올라가는 그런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감사를 드려라. 어떻게 보면 기도 가운데 빠져서는 안 될 부분이 바로 이 감사죠. 어려운 상황이지만 또 부족한 상황이지만 모든 것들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 있는가. 그래서 이 네 가지 기도의 내용 가운데 오늘 기도가 좀 부족한 부분이 어떤 것인가. 우리는 간구를 너무 많이 하죠. 대부분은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그렇지만 그거와 또 포함돼서 중보기도, 그 다음에 감사하는 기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감사가 더 많은 것이 가장 좋은 기도가 되겠죠. 모든 것들을 감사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리고 2절 말씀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그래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이건 로마의 황제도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높은 권위를 갖고 있는 정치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이것들에 대해서 좀 익숙해져 왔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제 미국에서는 우리의 주지사들, 또 메이어를 위해서도 우리가 같이 이제 기도해 왔고, 특별히 이제 교회를 위해서는 목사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의 이제 장로님들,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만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모든 것들을, 정치나 이 환경들을 평안하게 해서 그래서 모든 경건함과 단정함으로 또 고요하고 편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여기에 모든 사람들에게는 우리 가족과 또 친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의 기도의 대상 가운데 하나죠. 그러나 여기 모든 사람 가운데는 또 우리가 또 뭐 싫어하는 사람들, 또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 또 원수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도 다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하여 계속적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여기처럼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그 사람들을 위하여 여러 가지 것들 감사하고 간청할 때 어떻게 보면 분란이 있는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지만 기도를 통해서 또 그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내 마음에 이런 편안함, 안정감이 자리 잡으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신앙생활 할 때 아주 유익을 얻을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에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이 생각나는 모든 사람들 위해서 좀 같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첫 번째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기도를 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교회 내에서 남자와 여자들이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남자에 대해서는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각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남자들은 모든 곳에서, 교회 내에 있는 그 모든 장소 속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하기를 원한다. 특별히 분노와 다툼이 없이. 교회 내에서 남자들이 이 분노와 다툼으로 여러 가지 이제 싸움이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일하다 보면 아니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러한 분노와 다툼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남자들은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라. 그래서 이 손을 들고 기도한다라는 것은 뭐 구약에서부터 시작해서 신약에 이르기까지 기도하는 하나의 기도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뭐 그랬지만 손을 이제 들어서 기도하는 것이 성경에 나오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들 또 우리의 간구들을 이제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것. 그래서 분노와 이 원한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주 안에서 한 마음 또 믿음으로 한 형제 자매인 것을 고백하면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하는 그 모든 곳에서 기도하는 남자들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다스림과 또 기름 부음이 그곳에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여자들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9절 말씀에 나오죠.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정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라. 여자들 얘기에서는 이 그 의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올 때에 어떤 옷을 입고 오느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주일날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기 위해서 이 옷을 고르는데 어떤 옷을 이제 고르고 있습니까? 여기 보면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라. 어떻게 보면 이것들은 뭐 파티나 아니면 특별한 곳에 갈 때에 하는 것이고, 교회에 올 때는 값진 뭐 금이나 진주 이런 것들로 또 값진 옷으로 그것을 치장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단정하게 옷을 입어라. 단정하게 입어라. 뭐 소박하게 입어라 라는 뜻도 되고요. 영어로는 moderate, 중간 정도 되는 것으로 옷을 입어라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중간 정도. 우리가 주일날 교회 갈 때 내가 이게 너무 과하지 않는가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너무 이게 값지고 고급진 옷이 아닌가, 너무 과하지 않은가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 가지 또 치장이 값진 것으로 되어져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시선이 그 옷에 가지 않도록 너무 내가 과한 옷이 아닌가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또 너무 캐주얼하지 않은가, 뭐 슬리퍼 신고 오고 반바지 입고 오고 뭐 그냥 반팔에 너무 캐주얼하지 않는가, 이것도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고 중간되는 moderate 하는 것이 바로 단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는 이제 10절 말씀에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선행, 영어로는 good work이죠. 교회 내에서 우리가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행을, 이제 봉사를 할 때에 과연 그것이 적합한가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뭐 남자들은 뭐 양복 입고 가니까 그렇지 않지만 우리 여자분들은 이제 옷을 입고 오죠. 그래서 이 예배가 끝난 다음에 우리가 봉사를 할 때에 내가 봉사하기에 마땅한 옷인가 물어봐서 yes가 나오면 그것을 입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값진 옷을 입고 가면 일할 때 혹시 옷이 구겨지지 않나, 뭐 물이 튀고 뭐 해서 이게 내가 일하는데 봉사하는 데에 적합하지 않다면 그것은 이제 moderate, 중간 정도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을 걷어 붙여서 선행, 봉사할 수 있을 그러한 옷을 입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라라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이제 여자들에 대해서는 이 외적인 것을 꾸미지 말고 내면을 꾸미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15절 말씀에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우리 여성들은 외모를 꾸미기에 바쁘긴 합니다. 거기에 집중하고 있죠. 그러나 내면을 더 꾸미라는 거죠. 정숙함, 또 믿음과 사랑과 이 거룩함을 내면에 갖게 되면 여인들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바깥으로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 경건한 모습이 드러나오게 됩니다. 아무리 겉을 값진 것으로 꾸며도 마음속에 죄가 가득 차 있고 슬픔과 절망이 가득 차 있으면 벌써 이미 외모적으로도 그 사람은 빛을 발하지 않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모든 사람을 위해서 좀 중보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살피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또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또 기도하는, 중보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모든 곳에서 싸움과 분란과 또 원망들을 내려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내면을 더 믿음으로 또 사랑으로 거룩함으로 가꾸어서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이 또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